지금 보면은 가운데 라인도 텅텅 비었고 여기도 지금 텅텅 비었잖아요. 이렇게 지금 텅텅 비었고 여기도 텅텅 비었고 진짜 신기하네요. We are again. 안녕하세요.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은 ROG ALLY SSD 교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2테라짜리 SSD를 미리 구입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셨고요. 주 목적이 리뷰도 리뷰지만은 이거를 교체해달라고 보내주신 겁니다. 이 볼트가 6개 있죠? 얘는 다 십자입니다. 십자이기 때문에 그냥 풀어주시면 돼요. 잠깐만, 풀기 전에 깜빡했네요. 지금 보면 여기 불이 들어있죠? 시스템 종료를 합니다. 완벽하게 시스템 종료를 하면 여기 아마 불이 안 들어올 겁니다. 네, 꺼졌죠? 이제부터 해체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오, 엄청 쉽게 풀리네? 엄청 그냥 힘도 안 들어간 상태에서 그냥 빠집니다. 가운데 거 원래 안 빠지나? 자, 다른 데 조지지 마시고 이쪽을 조지셔야지 탈거가 편합니다. 보면은 벌어지죠? 벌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만 해도 뭐 문제없이 카드 같은 걸로 쓰시면 돼요. 뭐, 힘도 안 들여도 빠지네요. 아, 얘는 빼는 게 아니네요. 가운데 하단은 마지막에 풀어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얘를 살짝 제끼면은 이렇게 SSD가 나옵니다. 얘를 그냥 간단하게 풀고 이렇게 빼시면 돼요. 간단해요. 그리고 2테라짜리를 꼽으면 되는데 그냥 꼽게 되면은 윈도우도 설치하고 뭐 하고 다 하고. 자, 바로 이 녀석입니다. M.2 NVMe를 migration 시켜주는 건데, 자, 복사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얘를 다시 제껴서 확인하고 딱 꽂고요. 적당히 쪼고 나머지는 힘으로 쪼입니다. 자, 이렇게 2테라가 끝났습니다. 분해한 김에 한번 안쪽을 볼까요? 보시면 여기 스피커가 있잖아요. 여기에 스피커, 배터리 뭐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지금 보면은 가운데 라인도 텅텅 비었고 여기도 지금 텅텅 비었잖아요. 이렇게 지금 텅텅 비었고 여기도 텅텅 비었고 팬만 두 개 있고. 야, 기술력 쩌네. 정말 요즘 이렇게 정말 작게 만든다고? 진짜 신기하네요. 아마 여기가 팬이 있는 거 보니까 위쪽 편에 뭐 CPU랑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참 이해가 안 가네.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일단은 덮겠습니다. 자, 뭐 아무 문제 없이 깔끔하게 잘 덮입니다. 뭐 분해가 너무 쉽네요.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잠궈 놓고 한번 부팅을 해보도록 하죠. SSD를 교체하면은 무조건 전원을 한번 꼽아 주셔야 합니다. 지금 연결이 됐죠? 그대로 <laughs> 깔끔하게 쓰던 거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migration을 했기 때문에 전혀 OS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깔끔하게 바로 됩니다. 자, storage를 바꿨으니까 용량이 제대로 표시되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시스템 들어가서 여기 SN740 1907GB 보이고요. storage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로컬 저장소 1906GB에서 167GB만 사용한다. NVMe 복사하는 장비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새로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키보드를 준비합니다. 뒤쪽에 보면은 독 뒤에다 연결을 해놨죠. 그래서 재부팅을 해서 PC로 생각하시면은 CMOS setup을 들어가신다고 보면 돼요. 재부팅이 되면 이 화면에서 ESC를 연타를 해줍니다. 좀 오래 걸립니다. 키보드 밑으로 내리셔서 설정 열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이 뜨죠. 자, 이렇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그 CMOS easy mode고요. 제가 한글로 미리 바꿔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밑에 이쪽에 고급 모드 보이시죠? 여기서 처음에는 아마 영어로 돼 있을 건데 여기 언어에서 한국어로 바꿔주시면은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서 클라우드 복구라고 있죠. 얘를 엔터. 자, 인터넷 AP를 선택하십시오. 지금 랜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더 빠를 겁니다. 시스템에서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중입니다. 야, 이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지금 11시 10분인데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거의 98%인데 시간을 보시면은 11시 33분입니다. 거의 20분 넘게 됐네요. 와, 엄청 오래 걸리네. 거의 한 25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확인. 됐다. 자, 아마 윈도우 초기 설정을 하고 있는 거겠죠? 야, 꽤 엄청 오래 걸리네. 아니요. 클라우드 복원을 시작하겠습니까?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오, 또 해야 되네. 현재 11시 35분입니다. 자, 또 얼마나 걸릴까?